오늘 게임에서 부장님 음성을 따다가 효과음을 만들어서 편집할 때 쓰는 게 어떨까요? 하차 하차를 따가지고 저희가 편집할 때 써먹는 게 어떨까요?
올라갈 수 있다. 오짜짜짜 짜짜짜 짜짜짜 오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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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짜 호짜 짜짜짜 오차 짜짜짜짜짜 점프 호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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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찹 잡고 찹찹찹찹 내려가서 짜짜짜짜 짜짜짜짜짜 짜짜짜 됐다.
다리가 돈이 있을까? 없거나 비네시를 먹어. 아, 거기 올라갈 수 있을까? 차차차차차 이렇게.
여기로 올라가. 하나 둘 하나 둘 찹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 호차차차차 호차차차차 호짜짜짜짜짜짜 호짜짜짜짜 차짜 호짜 쇽쇽쇽 쇽쇽쇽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호 내려가 짜짜짜짜짜 헛 헛 헛 헛 헛 핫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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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저거 귀엽던 것 같기도 하고. 근데도 효과로 죽게 그렇지. 그래요. 에너지를 이렇게 챙겨야지.
음 냠냠 good 먹어.
나무가 너무 높아.
냠냠냠냠냠 냠냠 쩝쩝. 음 맛있죠? 어 냠냠 쩝쩝. 음 너무 맛있어. 꿀꺽꿀꺽. 어 먹고 냠냠냠냠냠냠냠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let's go. 오호호호호 룰루랄라라.
거기서 위로 올라가려나?
야 노래가 신나. 따라따딴딴딴딴 따란딴딴딴딴딴 따란딴딴딴딴 따란딴딴딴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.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가지고 찹찹찹찹. 오케이 엔나 이렇게 가서 엔나 점프 엔나 찹찹찹찹찹 던지기.
<laughs>
저 죽여버리겠어.
어?
하이 짜 하이 짜.
어? 저, 저, 저기요?
어 여기서 발 동동 구르면 스태미나 채워줘. 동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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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발 동동 발 동동 발 동동 발 동동 발 동동 발 동동 발 동동. 이제 나 편집하다 수치사한다.